추피는 깜깜한 밤이 무서워요. 이나 최애. 이나가 제일 좋아하는 책. 왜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추피는 깜깜한 밤이 무서워요. 오늘 추피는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서 잘 거예요. 잠들기 전 할아버지께서 아기 부엉이 책도 읽어주셨어요. 맞아요. 요거예요. 우리 추피 이제 그만 자야지. 잘 자렴. 할아버지가 인사했어요. 할머니도 추피를 꼭 안아주며 인사했어요. 추피야, 할머니가 거실 불은 켜두었단다. 예쁜 꿈 꾸고 잘 자렴.
하지만 잠이 안 와요.
응. 어두운 방에, 잠이 안 와요. 맞아요. 어두운 방에 혼자 남은 추피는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창밖은 온통 까맣고 반짝이는 별들만 보였어요. 두두야, 형은 무서운데 너는 안 무섭니?
무서워.
추피가 두두를 꼭 껴안으면서 말했어요.
무서워. 우리가
아유, 무서워 했어.
아, 무서워.
잠시 후 추피가 소리쳤어요. 할머니, 너무 깜깜해서 무서워요. 그러자 할머니가 와서 달래주었어요. 추피야, 괜찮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바로 옆방에 있잖니. 여기 작은 등을 켜놓으면 깜깜하지 않을 거야. 이제 그만 자야지. 하지만 추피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푸엉, 푸엉, 푸엉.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바로 그때 벽에 아주 커다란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추피는 방에서 뛰어나와 할머니, 할아버지 방으로 갔어요. 할아버지, 지금 무슨 소리가 났어요. 벽에 아주 커다란 그림자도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자도 돼요? 추피가 울먹거리며 말하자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할아버지한테 좋은 생각이 있단다. 추피는 할머니, 이거 보자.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밖으로 나갔어요. 추피가 손전등을 켜서 어두운 곳을 비추었어요. 추피야, 저기 전나무가 보이지? 추피가 본 그림자는 바로 저 전나무 그림자란다. 할머니가 말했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푸엉, 푸엉, 푸엉. 할아버지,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건 우리가 책에서 본 아기 부엉이 소리란다. 우리 추피에게 잘 자라고 인사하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이게 부엉이에요.
부엉이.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추피는 이게 부엉이야.
이게 좀 봐.
추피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예쁜 밤하늘을 보았어요.
이거 봐.
여기 마저 보자. 우와, 보름달이에요. 그치? 아이쿠, 보름달, 별.
이게
별들도 너무 예뻐요.
네.
추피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추피는 이제 다시 침대에 누웠어요. 이제 추피는 깜깜한 밤이 전혀 무섭지 않아요. 그리고 어느새 잠이 들었어요. 스르르, 스르르. <laughs> 잠이 들었어요. 잘했어요. 짠! 다 봤습니다.